아오키 힌지 웹 중에서도 더블 매듭 그 웹을 끼다가 갑자기 이 웹은 소개를 안 드렸던 것 같아서 한 번 더 동영상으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아오키 웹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서 바로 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웹 같은 경우에는 더블 매듭이라 해서 이 매듭이 여기로 돌아서 계속 감아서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나중에 또 다시 끈이 여기를 통과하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는 그런 끈으로 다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을 하실 때 여기 끈 끼우는 거는 구보타 그 십자나 그런 웹처럼 똑같이 여기서 시작해서 감고 감고 내려와서 여기서 마무리를 시켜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더블 매듭으로 감는 것은 여기에 힌지 부분에 끈을 윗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검지와 엄지의 두 번째 끈, 두 번째 구멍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다시 위로 계속 용수철처럼 감아서 여기서 마무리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감아서 나가시면 되시고, 여기에 너무 세게 잡아 당기면은 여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당겨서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이쪽에서도 감아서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 계속 요런 모양으로 가서 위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서 한번 더 잡아주는 게 좋아서 그냥 여기서 감아서 여기 위로 올라오지 않고, 위로 올라오면은 여기 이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잡아주는 게 조금 약해요. 그래서 여기 올라오지 않고 바로 밑에 웹끈 끼우듯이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를 타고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아오키 더블 매듭 힌지 웹에 웹끈 끼우는 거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끈을 아주 긴, 여기 매듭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긴 끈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두꺼운 끈, 여기는 얇은 끈으로 갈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끈의 윗면이 보이게, 끈의 뒷면이 보이게 여기를 통과해 주십니다. 통과해서 이건 구멍이 좀 좁기 때문에 조금 넓혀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가죽의 뒷면이 보이게 해서 밑으로 일단 내립니다. 내려서 여기 그 매듭을 만들어 놓았던 이쪽으로 통과를 시켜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준비를 일단 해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양쪽을 똑같이 일단 만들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끈은 다른 끈과 달리 양쪽 옆으로 끼우실 때 일단 하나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른 이런 매듭 같은 경우에는 위로 가서 이거를 눌려주고 이렇게 가는데, 이 아오키 웹 같은 경우에는, 아오키 더블 웹 같은 경우는 매듭이 밑으로 갑니다. 이게 통과해서 밑으로 가서 여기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통과하고 하고 여기도 밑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시고 밑으로 갑니다. 이렇게 일단 계속 차곡차곡 끈을 끼워서 내려오시고 반대쪽도 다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완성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까지 이제 양쪽을 다 끼워 왔고요. 끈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들어갔어, 밑으로 나왔어, 여기서 나왔어, X자로 이렇게 끼울 겁니다. 한번 보시죠. 끼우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 부분은 바늘도 잘 부러지고요. 이렇게 튼튼하게 잘 끼웠습니다. 반대쪽도 일단 좀 끼우고요. 힘듭니다. 이렇게 잘 끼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끼워야 되고요. 이제 밑에 십자로, X자로 만들기 위해서 밑으로 또 끼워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구멍이 좀 좁기 때문에 이렇게 하기 위해서 미리 좀 넓혀 놓겠습니다. 덥네요. 이렇게 해서 아오키 힌지 더블 매듭 웹을 일단 완성을 시켜 두시고, 여기는 전에 소개해 드린 대로 X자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오셔서 한번 넘어왔다가 첫 번째 구멍에 밑에 세 번째 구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여기 와서 여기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오키 힌지 웹 더블 매듭 웹을 소개해 드렸습니다.